정말 수많은 집들을 봤지만 좁은 대지 평수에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집은 처음 봐요. 아래쪽을 보게 되면 2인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하우스 대표 송호진입니다. 오늘은 남구 대명동으로 나왔습니다. 제 주변은 교대 인근이라 보실 수 있겠고요. 전 오늘 굉장히 특색 있는 소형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특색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특색이냐? 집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 중에 다가구주택이나 대지평수가 큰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요즘 선택이 아닌 필수인 엘리베이터인데요. 하지만 오늘 건축물은 토지 평수가 굉장히 작습니다. 하지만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주변은 재건축 정비조합이 한창 진행 중인 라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건축물은 우측편에 서 있고요. 이 도로가 계획상으로는 15m로 바뀌게 된다고 하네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형 상가주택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건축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지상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건축이 되어 있고요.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 2층부터 4층까지는 단독주택으로 허가가 나 있습니다. 건축물을 조금 자세히 보게 되면요, 오늘 소개하는 건축물 뒤쪽으로도 똑같은 건축물이 하나 더 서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건축물은 앞쪽에 있는 건축물이지만 현장 나오시게 된다면 뒤쪽에 있는 물건과 비교해 드리면서 소개를 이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소주택, 땅콩주택, 소형상가주택 등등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땅콩주택들은 좁은 대지 평수에 최대한의 건폐율과 용적률을 살려 요즘 건축 트렌드에 맞게 예쁜 인테리어로 짓는 건축 공법과 기법입니다. 그래서 내부에 조금 꺾여 있는 부분으로 동선이 짜맞춤되어 있지만 실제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본다면 굉장히 짜임새 있는 동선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 냈습니다. 1층 근린생활시설 앞쪽에는 단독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진입할 수 있는 6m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어 차량 진출입 전혀 불편함 없어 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근린생활시설이 만들어져 있는데 직접 운영하셔도 좋고 세를 놓아서 이자 부담도 줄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건축물에 건축을 하신 소유자분께서 배려로 위쪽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장착을 해 두셨으니 조금의 인테리어만 가미가 된다면 바로 영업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실제 거주 가능한 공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공간입니다. 좌측편에 신발장 완성되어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 중간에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설명 도와드렸던 특색 있는 부분, 바로 엘리베이터입니다. 이 엘리베이터의 인승이 놀라지 마세요. 2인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굉장히 현저한 속도로 마감이 되어 있으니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있으니 복층형으로 구성된 단독주택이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오늘 영상 끝마칠 때 한번 타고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단층부입니다. 근린생활시설 옆쪽이고요. 현관 공간을 지나오게 되면 또 다른 수납장이 완성되어 있고, 조그마한 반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우리가 실제 거주한 공간들이 펼쳐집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올 수 있는 내부 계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좌측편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부분 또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고요. 가장 먼저 보이는 공간은 욕실 공간입니다. 오늘 건축물의 욕실이 1층 상가 포함하게 되면 자그마치 5개입니다. 계속해서 집중하신다면 그 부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욕실을 지나 앞쪽을 보게 되면 여기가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입니다. 좌측편에 통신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고 우측편에도 통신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좌측으로 TV를 설치하셔도 좋고 우측으로 TV를 설치하셔도 좋습니다. 우측에 TV 설치한다면 이 좌측편이 소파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되겠죠. 천장 부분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거실 공간을 배치를 한다면 대부분 뒤쪽에 주방 공간을 만들기 마련이죠. 어김없이 주방 공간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꺾여져 있는 부분으로 냉장고를 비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동선이 굉장히 짜임새 있다 보여지고요. 화이트 톤의 마감이 집이 훨씬 더 깨끗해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 간이 주방 공간과 세탁실을 완성해냈습니다. 다용도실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크기입니다. 현장 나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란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1층 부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었고 2층 부에는 거실과 욕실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내부 계단을 따라 3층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계단실을 통해 저는 3층으로 진입을 해 있는 상태고요. 3층은 거주 가능한 공간이 나옵니다. 첫 번째 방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이 완성이 되어 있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 이동을 해보면 또 다른 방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 완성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게 되면 욕실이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3층 부분의 구조는 방이 두 개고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첫 번째 방에도 욕실이 존재합니다. 욕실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오늘 건축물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내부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마지막 4층 공간도 존재합니다. 중문을 통해 4층 부분을 구분을 해놨고요. 만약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했다면 이런 동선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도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4층 부분에도 간단히 요리를 할 수 있는 하이라이트와 그리고 개수대가 완성이 되어 있고 안쪽에도 욕실 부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건축물의 내부 구조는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을 방으로 사용을 한다면 방은 총 3개가 되겠고요. 거실이 있었고 욕실 굉장히 많이 존재했고 주방 공간은 2층에 있었습니다. 오늘 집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문을 열고 나가게 되면 단독주택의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 공간으로 펼쳐집니다. 자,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 주택의 하이라이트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바닥에는 인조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고 사이드를 자세히 보게 되면 예쁜 조명들이 우리 집을 밝혀줍니다. 오늘 집 저녁에 와보면 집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렇다는 건 이 옥상 공간을, 이 테라스 공간을 우리들만의 공간으로 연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설명드릴 부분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옥상 부분을 보게 되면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죠. 우리 집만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설계가 되어 있으니 오늘 집의 전기세는 걱정하지 않고 펑펑 쓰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여기서 오늘 건축물의 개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평수 27.76평에 연면적 53.78평, 매매금액 8억 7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액이 다소 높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현장 나와서 확인을 해보신다면 그만큼의 가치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대지 평수는 작지만 굉장히 강력한 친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1층 근린생활시설 사용이 가능하고요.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고급 상가주택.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영상 어떠셨습니까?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모든 수익형 부동산과 대구에 있는 모든 주택을 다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오늘처럼 집안에서 편안하게 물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